저희는 다른 캠프하고 좀 다르게 여러분들이 좀 캠프가 익숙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한다넷에서 준비한 이 캠프는 인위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섬기고 있는 목사님들, 그리고 학교 우리 교장 선생님들, 그리고 또 사모님들, 또 우리 교사분들, 하나님이 여러분들보다 훨씬 앞전 30년, 40년 전에 더 오래되신 분도 계십니다. 여러분들과 같은 청소년 시절 때에 하나님 주셨던 큰 은혜들을 우리 후대들에게, 우리 자녀들에게 그대로 전달하고 싶다. 한국교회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2만 7천 명 정도의 선교사님을 파송했지만 코로나 때 그 선교사님들이 한국 땅으로 다시 복귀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선교하는 10만 선교사를 세우겠다고 결단하고 많은 선교사님들을 보냈지만 3만 선교사를 찍지 못하고 지금은 그 10만 선교사의 비전조차도 다 내려놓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. 그런 가운데에 우리가 이제는 선교 아무리 외쳐도 10만 선교사를 달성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10만 선교사에 대한 화두보다 이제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된다. 이것이 한국교회의 공통 분모입니다. 공통 분모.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려야 될 것인가? 어떻게 살려야 될 것인가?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천 제자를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. 특별한 사역이 아니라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갑절의 영감을 사모하는 7천 제자가 일어나면 될 줄 믿습니다. 그런 세대들이 일어난다면 한국교회와 그리고 열방에 있는 구원 얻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는 열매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이번에 캠프 주제가 뭡니까? 예수와 함께 세상을 이끌어라. 예수님과 함께 하서 이번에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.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. 그런데 먼저 이 캠프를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목사님들이 몇 달에 걸쳐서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또 마음을 나누는 가운데에 먼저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
그런데 특별한 걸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셨던 것들을 우리 자녀 세대에게 그대로 전달하자. 그대로 전달하고 싶다. 그래서 이 캠프가 시작이 된 겁니다. 마치 우리 전 세대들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도 우리 다음 세대들은 저희들을 넘어섰는 갑절의 영감을 얻을 마지막 때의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. 그 주역들이 여러분들이 되기를 사모합니다. 우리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? 당신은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주역입니다. 당신은 여러분, 당신의 교회를 이끌어갈 주역입니다. 당신은 열방을 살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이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